안녕하세요, 여러분. 언남입니다. 오늘은 남자들에게도 과연 여성들처럼 epiphany phase가 올까? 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요. 여성들은 이십 대 후반 정도가 지나면서 본인들의 연애 시장에서의 가치가 이전만 같지 못하다라는 것을 깨닫고, 또 더 젊은 여성들이, 더 높은 연애 시장에서의 가치를 갖고 있는 여성들이 이 연애 시장으로 오는 것을 느끼면서 위기의식을 느끼고 본인의 가치가 완전히 바닥으로 가기 전에 베이라 같은 남성을 하나 낚아서 그 남성과 함께 결혼을 하는 것을 생존의 수단으로 하는 그러한 시기가 있다라고 했죠. 그게 바로 epiphany phase고요. 물론 이 epiphany phase는 대체로 이전의 인생 알파를 만나서 본인의 대인생 원칙을 깨고 그 남성의 프레임 안에 한번 들어갔다가 나와서 alpha widow가 된 다음에 그 알파를 항상 그리워하며 다른 남성에게는 진정한 열망을 주지 못하는 그러한 상태로 hoe phase, 여성이 약간 성적으로 문란하게 다른 남성들을 만나는 기간을 갖다가 뭐 그 전에 받았던 상처 때문이던지 아니면 그 전에 만났던 알파를 잊지 못해서 그러한 남자의 망령을 쫓아다니던지 뭐가 됐든 hoe phase라고 불리는 성적으로 문란한 시기를 거쳐서 이십 대 후반 정도 왔을 때 본인의 가치, 연애 시장에서의 두 중요한 가치, 이 젊음과 아름다움이 더 이상은 그전과 같은 힘을 발휘하지 못한다라는 깨달음을 얻는 그 시기, 이것을 epiphany phase라고 하죠. 그러면 이 epiphany phase가 남성에게도 어느 시점에서 오는가라는 이야기를 오늘 해볼 건데요. 자, 여성의 가치는 방금 말씀드렸듯이 뷰티와 유스, 시간과 젊음과 아름다움이죠. 반면에 남성의 연애 시장에서의 가치는 대부분 이 네 가지 abundance 요소. 꼭 네 가지이진 않지만 이 네 가지가 대표적으로 남성의 가치를 드러내는 아주 대표적인 특성들이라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요. 사회적 지위, 사회적 지능, 외모, 물질적 자원, 이렇게 네 가지를 보통 대표적인 abundance 자원이라고 얘기를 하고 남성의 연애 시장에서의 가치를 측정하는 어떤 지표가 되기도 하죠. 이랬을 때 여성의 아름다움과 젊음이라는 속성과는 달리 이거는 시간이 가면서 점점 깎여가는 가치들이죠. 남성의 abundance는 쌓인다라는 속성이 있다라는 것이 여성의 그 두 가지 연애 시장에서의 가치와 가장 크게 구별이 되는 점이고요. 사회적 지위, 사회적 지능 갈고 닦을 수 있죠. 외모도 심지어 짐에 가서 어떤 남성적인 외모를 갖추는 것들, 그 다음에 물질적인 자원들. 이 물질적인 자원들은 말할 필요도 없죠.
이렇게 쌓인다는 속성이 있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 남성이 남자의 길을 제대로 가고만 있다라면 점점 쌓이게 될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남성들은 시간이 갈수록 삼십 대가 넘어서 연애 시장에서의 가치가 더 올라가게 되는 거죠. 이러한 연애 시장에서의 남녀의 어떠한 가치들이 남녀 각각을 더 높은 가치의 상대로 만들어 주느냐에 대한 이해가 없으면 마치 남성에게도 epiphany phase가 온다라고 얘기를 하게 되는 거죠. 이 현대사회에 극단적인 페미니즘이 만들어낸 오해 중에 하나가 이거예요, 여러분. 여성들도 마치 남성들이 갖고 있는 요소들로 더 매력적으로 상대에게 보일 수 있다라는 착각. 이 시간, 젊음과 본인의 아름다움보다 남성들처럼 abundance를 쌓았을 때 남성들처럼 상대방에게 섹시하게 보일 수 있다라는 착각. 이러한 오해가 여성들로 하여금 남성에게 시간이라는 개념을 마치 남성의 가치가 지날수록 깎이는 것처럼 얘기를 하게 되는 거죠. 이건 마치 남성들이 여성들에게 너희들은 이러한 사회적 지위가 없고 모아둔 돈이 이만큼이 없고 파워 게임에서 능숙하지 못하고 권력이 없고 리더십이 없고 그렇다면 너희들은 섹시하게 보이지 않는다라고 말하는 개소리랑 비슷한 거예요. 남성이 여성에게 섹시하게 보일 수 있느냐, 여성이 남성에게 섹시하게 보일 수 있느냐는 이 연애 시장에서 수요가 결정을 해야 되는데, 극단적인 페미니스트들은 마치 남성들에게 시간의 개념이 작동을 하고 그래서 epiphany phase가 오고, 여성들인 자신에게는 마치 남자들처럼 abundance 요소를 쌓으면 연애 시장에서 가치가 올라간다라고 그렇게 착각을 하거나 혹은 알고 있으면서도 그런 허튼 소리를 하는 거죠. 사회적 프레임을 짜려고. 그러나 연애 시장이 돌아가는 것을 보면 아시겠지만 남자들은 언제나 젊고 아름다운 여성을 찾게 되어 있고 여성들은 언제나 이 abundance 요소들이 잘 쌓여있는 남성을 찾게 되어 있죠. 그래서 이 시간이라는 개념은 남녀에게 다르게 쓰인다라는 거. 연애 시장에서의 여성의 가치를 높게 하는 그 두 가지 요소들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점점 감소하는 경향을 보이게 되어 있고, 남성의 abundance 요소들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그 남성의 노력 여하에 따라서 점점 더 쌓인다라는 속성을 갖고 있다라는 거. 아주 쉬워요, 여러분. 남성의 연애 시장에서의 가치를 높이는 요소들은 시간이 지나면서 쌓일 수 있다라는 특성이 있고, 여성이 연애 시장에서 가치가 높아질 수 있는 특성들은 시간이 지나면서 자연스럽게 감소되는 특성이라는 거. 이러한 부분들 때문에 여성에게는 epiphany phase가 올 수밖에 없고 남성에게는 전성기를 깨닫는 시간이 오히려 반대로 오게 되는 거죠. 오늘은 여러분, 과연 남성에게도 여성들처럼 epiphany phase가 오는가라는 주제로 얘기를 해봤고요. 금방 더 높은 수준의 영상, 적어도 비슷한 퀄리티의 영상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